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음은 말씀을 배워야 자라납니다.
믿음은 말씀을 배워야 자라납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 말씀을 사모하기 때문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생각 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유명한 또 유명 가운데 하나인데요. 여러분, 남편과 로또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혹시? 답은 잘 안 맞는다는 겁니다. 네. 언제까지 안 맞습니까? 죽을 때까지 안 맞습니다. 내일도 안 맞고 어제도 당연히 안 맞았고요. 또 항상 잘 안 맞습니다. 여러분, 함께 사는 가족들도 다 각각 각자의 개성과 지성을 가지고 있어서 잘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 맞는 사람들이 모여서 때론 삐걱거리기도 하지만 그럭저럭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과 로또하고도 안 맞는 점, 공통점이 있습니다. 답은 하나님과 나도 안 맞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이 다른데 그 차이가 하늘과 땅만큼 다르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의 차이가 하늘과 땅만큼 넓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이 성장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가능하고 하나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 뜻이 기도할 때마다 깨달아진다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면서 살면 실패가 없습니다.
아멘.
그런데 아직 기도해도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 막막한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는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알려주신 말씀, 즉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높은 뜻을 깨닫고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생각에 내 생각을 굴복해야 합니다.
아멘.
로마서 육 장 팔, 팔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의 생각, 즉 육신의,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합니다. 그 생각이 선한 생각이든 악한 생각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선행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고 하나님과 상관없다면 악하지 않습니까? 오직 말씀에 기준했을 때 하나님의 생각에 내 생각을 맞출 때 우리 속의 생명과 평안이 유지됨을 기억합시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말씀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점은 언제나 성경 말씀이어야 합니다.
아멘.
이 성경의 시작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흡족해 하시고 마지막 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시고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자유의지를, 자유의지로 할 수 있는 많은 권한들을 주셨고 또 에덴 동산을 다스릴 권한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마귀에게 빼앗기게 되고 결국 사람 속에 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또 생각을 깨닫지 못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멀어진 채 원죄를 가지고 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방법은 제사였습니다. 오늘날의 예배인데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막기 위해 흠없는 짐승을 내 죄를 대신해서 죽이고 그 피값으로 용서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배에 실패한 가인은 동생을 죽이고 맙니다. 여러분, 구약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에는 눈에는 눈, 또 이는 이, 죄 없는 사람의 생명값은 자신의 생명, 즉 가인이 죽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살려주시죠. 은혜입니다. 살려주시면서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창세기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농사꾼이었던 가인에게 내 농사의 소산물로 예배에 실패하고 죄까지 지었으니 이제 더 이상 농사 짓지 말고 정착하지 말고 떠돌아다니며 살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떠돌아다, 떠돌아다닐 때 사람들이 가인을 해치지 못하도록, 못하도록 표를 주십니다. 마땅히 죽어야 하는 친족살해범 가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감사한 은혜의 명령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에는 가인이 너무 고마워서 떠돌이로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회개하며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처음 주신 명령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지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주받았지만 은혜 받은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으로 먼저 가게 됐는데 그곳에서 아내와 함께 동침하여 아들을 낳게 됩니다. 자식을 낳고 나니 자식이 우상되고 자식을 위해서는 하나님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떠돌이로 살라는 명령을 무시하고 그곳에 성을 쌓고 그 성이, 그 성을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고 부르면서 정착하고 도시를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흩어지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우리의 착한 행실로 그리스도가 산송동에, 중구에, 대전에, 이 대한민국과 온 세계에 전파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복음이 온 세계, 온 세계에 전파되면 꼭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선교의 사명은 성도에 마땅한 의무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지역사회와 해외 선교사님들을 돕기 위해 성미헌금을 모두 사용하고 또 속회헌금 또한 모두 미자립교회의 자립과 주의 종들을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탄자니아 교회 세우기와 어린이 돕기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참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만 부흥하고 또 우리 교회만 부족함이 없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비록 우리 몸은 주 이름 들고 직접 흩어지지 못하더라도 우리 생각과 마음은 주님의 마음과 생각 있는 곳으로 흩어집시다.
아멘.
흩어짐을 거부한 사람들의 죄악의 최고봉은 바로 바벨탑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아멘. 노아 홍수 사건으로 지구는 일 년 동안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지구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다 죽었고 노아의 방주에 탔던 동물들과 사람은 노아, 부, 노아 부부, 노아의 세 아들과 며느리 여덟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인데요. 홍수 끝에 물이 마르고 대륙이 새로 세팅되고 셈은 영적인 축복을 받고 중동과 아시아 지역으로 퍼져나갔고 야벳은 육적인 복을 받고 유럽 대륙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함은 아버지의 치부를 드러내서 저주를 받고 아프리카로 퍼져나, 퍼져나가서 살았습니다. 근데 함의 아들 중 구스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구스는 에디오피아라는 뜻입니다. 이 구스의 아들은 니므롯입니다. 이 니므롯, 니므롯이 오늘 바벨탑을 쌓은 주범입니다. 창세기, 창세기 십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아멘.
아멘.
원래 함과 또 구스, 니므롯 이 친구들은 흑인들로 저주받고 아프리카 대륙에 퍼져 살았는데 니므롯은 아프리카 대륙에 머물지 않고 계속 정복해서 바벨탑을 쌓을 때는 이미 중동의 바벨 지역 니느웨까지 다 점령하고 그곳에 탑을 쌓은 겁니다. 이 니므롯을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것은 칭찬이 아닙니다. 용감한 사냥꾼은 원어를 잘 보면 짐승을 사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고 사냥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사람을 죽이고 점령하면서 바벨 지역, 시날 평지라는 곳까지 정복한 니므롯들은 오늘 본문에 보면 시날 평지에다가 성읍을 만들고 성읍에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아멘.
아멘.
근데 이 탑을 건설하는 이유가 가관입니다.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라고 합니다.
바벨탑이 왜 죄냐? 우리 이름을 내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사는 것입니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가 내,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자기 영광을 위하여 지은 자, 이게 사람이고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두 가지로 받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구 절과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부르셔서 영광 받으시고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노래 부르란 말이 아니고 예배자로 세웠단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 가지를 통해서 사람한테 영광 받으시는데 예배를 통해서 자기를 증거해주는 증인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려고 우리가 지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바벨탑은 성읍과 탑을 세우자. 이것, 이것은 도시를 건설하고 탑을 세워서 멀리서도 그 탑을 바라보고 어 저기 한번 가볼까? 저게 그래 뭐지? 이렇게 멀리서도 보고 몰려들 수 있도록 하나님 없는 도시를 만들어서 우리 이름을 내자. 하나님 없는 도시를 만들자 해서 죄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흩어짐을 면하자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말합니다. 흩어지라는 것은 창세기 구 장 일 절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명으로 명령으로 주신 것입니다. 보게 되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 하시니라.
아멘.
아멘.
구 장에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자식을 많이 낳아서 모여있지 말고 땅에 충만하고 다른 땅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지구 전체로 흩어져 충만하게 퍼져 살아라 라고 홍수 끝나고 방주에서 온 사람들에게 축복이면서도 또 사명을 주신 것인데 우리 이름을 내기 위해서 흩어지는 것에 패하자는 겁니다. 모이자는 거예요. 사람을 모으기 위해 탑을 쌓고 멀리서도 보고 모여들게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탑이 죄인 겁니다. 오늘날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과연 누가 바벨탑을 쌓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자기 이름을 위해서 하는 모든 행동들이 사실 바벨탑을 쌓는 것입니다. 바벨탑을 쌓는 사람이니까 뭐 되게 억수로 나쁜 사람 같잖아요. 사실 내가 내 이름 위해 살면은 그게 바로 바벨탑을 짓는 것입니다. 바벨탑을 쌓기 위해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쌓았냐면 진흙이 없고 또 돌이 없으니까 진흙을 대신해서 역청에 콜타르를 끼워 넣어 벽돌을 만들어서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열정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하나님 없는 도시를 만들고 탑을 쌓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무리가 한 족속이고 또 언어도 하나여서 서로 으쌰으쌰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들이 하나님 없는 도시를 만들고 자기들의 이름을 내걸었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흩으시기 위해 언어를 혼잡하게 하십니다. 그 당시 인간들은 상상도 못할 방법이었습니다. 갑자기 언어를 흩어버리니까 사람들 간에 어마어마한 벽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언어를 흩으시니까 결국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되자 도시와 탑 쌓기를 포기하고 같은 언어를 알아듣, 알아듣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 없이도 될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는 창조될 때 이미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영광 돌리고 증거하는 증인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창조 목적을 잊지 말으셔야 합니다.
아멘.
마이크가 아무리 단단해 보여도 마이크로 못을 때리면 그 안에 있는 내부 기관들이 파손, 파손되어 음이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 몸, 우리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뜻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결국엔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을 우리 두나미스 학생들에게 적용해 볼까요? 학생 여러분, 우리가 공부할 때 가장 좋은 결과, 또 좋은 성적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맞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네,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열심히 공부한다고 무조건 좋은 성적 나오나요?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내가 열심히 공부했지만 내가 공부하지 않은 범위에서 시험이 나오거나 또는 내가 공부하지 않은 파트에서만 문제가 나오고 내가 공부한 파트에서는 문제가 안 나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폭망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공부했지만 폭망했다면 나는 시험 기간 내내 잠도 못 자고 열심히 공부했는데 헛된 수고만 한 거잖아요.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자녀들 뒷바라지 한다고 없는 살림에 또 그래도 국어, 또 영어, 수학, 과학, 학원이란 학원은 다 보냈건만 성적은 더 떨어지고 학원에서 배운 것은 큰 도움이 안 된다고 학원을 끊어버립니다. 근데 막상 학원을 완전히 끊자니 또 더 떨어질 것 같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여기저기 학원을 옮겨다니면서 속된 말로 돈지랄만 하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느라 공예배도 잘 못 드리고 새벽부터 수고하시는데 집값은 계속 올라가고 물가도 치솟고 사치하며 살지도 않는데 빠듯하고 또 카드값만 쌓여갑니다. 하나님 감동 주시지만 물질을 흘려보내지 않고 올려드리지 않고 저축하고 모아만 놨는데 상충이 또 질병이 다 가져가고 곤고하고 지쳐갑니다. 모두 헛된 수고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경은 하박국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 여호와께로 말미암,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아멘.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나 환경 또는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 문제와 싸우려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도 불탈 것으로 인하여 수고하고 있진 않은지, 어떤 일로 인하여 피곤하게 살아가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 삶을 돌아보며 여호와를 인정하고 여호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아멘.
쉽게 말하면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 또는 우리가 취업하는 목적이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살고 싶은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성적이 안 나오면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봐 더 기도하면서 지혜영을 부어주세요. 기도하면서 더 열심히 공부하면 하나님께서 공부의 기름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직장도 하나님 주일 성수하고 교회 사역 감당할 수 있는 직장을 놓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서 영광받고 싶으시기 때문에 기도한 대로 응답하시고 직장에 기름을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 습관처럼 예배하고 또 예배 시간에 집중 안 하고 흘려듣고 틈만 하면 또는 시험기간이라는 핑계로 예배를 소홀히 하면서 시험기간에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기도한다고 시험 본다고 과연 점수가 잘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이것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창조 목적에 어긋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필요할 때 하나님을 이용하, 이용해서 잘해보겠다는 탐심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지 내 종이 아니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자꾸 또 공부도 미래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제껴놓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우리 삶에 도움을 주고 싶어도 개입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하고 또 미래를 설계하고 꿈을 꾼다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을 기억합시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찾을 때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아멘.
느헤미야는 바로 이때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성전도 완공되고 성벽도 완성되었지만 겉모습은 그럴듯하지만 속이 비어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수문 앞 광장에 모아놓고 에스라와 함께 모세의 율법, 율법책 말씀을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아멘.
아멘.
그리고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서 회개가 터져나옵니다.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 말씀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죄를 자복하는데 성령께서 주체가 되셔서 깨닫게 하시는 죄들, 자신들의 죄와 조상들의 죄까지 자복하며 또 울며 회개합니다. 이 회개의 은혜가 오늘 저녁 한소망교회 임하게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우리 한소망교회에서 설교에 대해서 참 많이 배웠습니다. 항상 말씀 중심일 것, 또 예화도 말씀 속에서 찾을 것, 기도하면서 원고를 성실하게 충실히 준비하고 성도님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성실하게 피피티 화면도 준비할 것 등등. 특히 담임 목사님 피피티를 만들면서 목사님 원고를 보면 형형색색의 형광펜과 또 밑줄들이 가득합니다. 목사님이 설교 한 편 한 편을 준비하시면서 얼마나 많은 영적 고민과 생각을 하시는지가 이 성실한 원고에 다 들어있습니다. 삼 년 동안 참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기억합시다.
아멘.
잊어버렸으면은 유튜브에서 다시 찾아 듣고 새깁시다.
아멘.
주의 말씀은 적어도 주중에 두 번 이상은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아멘.
유튜브 관리자들은 관리에 들어가면은 주중에 여러분이 얼마나 담임 목사님 말씀을 찾아보는지, 누가 듣고 누가 안 들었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 안 하셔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욥기 삼십사 장을 통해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해를, 도, 이해를 돕기 위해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분별력이 많으신 여러분은 내가 하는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악한 일을 하실 수 있습니까? 전능하신 분께서 옳지 않은 일을 하실 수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은 악한 일이나 정의를 그르치는 일은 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맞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실 때도 하나님은 정의롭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에 침묵하시고 우리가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으시다, 않으신다고 해서 하나님은 불공평하거나 또 부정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시는 것은 내 생각보다 크신 하늘 같은 하나님의 뜻, 더 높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어린아이가 부모의 심정을 다 알 수 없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고, 혹시 침묵하시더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다 맞습니다.
아멘.
하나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생각이 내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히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생각을, 뜻을 다 이해 못하고 투정 부리는, 투정 부리듯이 기도하는 우리지만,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긍휼히 여겨주실 때 응답의 은혜가 이 저녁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